음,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생이 부인이에요. 오늘은요, 자, 콩나물이죠? 콩나물 냉국을 끓여서 두부면에 또 먹을 거예요. 자, 맛깔나게 콩나물 냉국 시작해요. 자, 그냥 찬물을 부어서 끓일 거예요. 콩나물 냉국은 정말 쉬워요. 자, 여기에다가 소금, 다시다. 자, 요거 제가 자주 사용하죠? 만능멸치 육수. 두 설탕도 살짝. 자, 이렇게 그냥 끓여주면 돼요. 자, 대파를 쫑쫑 썰어줘. 자, 오징어를 데쳐줄 거예요. 다 익었어요. 이제 쓸어줄게요. 다 끓어졌어요. 이때 오래 끓이지 말고 다 해, 다 끓었을 때 파를 넣고 이렇게 한번 쑥. 자, 이제 다 끓어졌어요. 이렇게 뭐 겨울에는 이렇게 그냥 따끈한 콩나물국으로 드시면 되겠죠? 근데 지금은 냉국으로 먹을 거니까 이 상태로 그냥 식혀주면 돼요. 끝이겠죠? 말아 먹어볼게요. 자, 두부면 다 식혀뒀어요. 먹을 만치. 자, 아까 썰어뒀던 고추 장아찌 담았던 거 쫑쫑쫑쫑쫑쫑 썰었어요. 김가루, 깨부순이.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두부 콩나물 냉국수가 완성이 됐어요. 맛깔나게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것은 맥주가 아니죠? 물이죠? 음, 국물버터.
이거지. 자, 여러분들 보세요. 오징어에 다진 청양고추, 다재기에 김가루까지. 자, 허여 멀거지만 그래도 맛있겠죠? 음! 이 콩나물 냉국에는 이 두부가 이상하게 더 고소하게 씹히고 고소하게 느껴지네요. 음, 진짜 잘 어울리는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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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두부, 콩나물, 냉국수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음, 시원한 콩나물국 아시죠? 콩나물국밥? 어, 두부면을 넣어서 먹으니까 진짜 두부면이 더 고소하게 느껴지고, 어, 맛있네요. 체중 조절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시원한 콩나물국에 밥을 말아 드시면 짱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체중 조절이 필요하신 분들은 두부면에 콩나물국 꼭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드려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잠생이 부인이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